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전 영상에서 말한 모택동 비서 출신, 마오쩌동 비서 출신이 임종이 가까워지던 그런 그 시기하고 그리고 고령의 나이에 외신과 인터뷰했던 영상을 추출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영상에서 말을 하는 거는 뭐 나는 이미 102살이고 아직 정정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병원에 이제 누워 있는 겁니다. 건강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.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중요한 내용은 마커스는 공산주의자다. 그리고 진핑이는 뭐 전 영상에서 나왔지만 진핑이는 머리가 그렇게 안 좋고 초등학교 수준이고 그렇다고 합니다. 그리고 대만 언론에서 얘기를 하기를 일단 글을 못 읽으니까 이제 못 쓸 거 아니에요. 무식해서. 그래서 논문 같은 것도 아마 대필을 했을 거다. 지금 뭐 그랬겠죠? 네, 논문도 대필을 했다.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